아, 빨리 잘 좀 해보라고 새끼야. 이러다 다 죽는다고 우리.
좀 전에 네가 틀린 거라고!
나는 독방에서 혼자 생활 안 하면은 자해하고 막 지랄나. 너 이번에 처음 오네지? 이거 안 보이냐? 아이, 선생님 좀만 진정하세요. 제가 오늘 들은 얘긴데 사형수들은 3일 후에 더 좋은 곳으로 이감시켜드린대요. 3일? 나 현상수배 걸렸을 때 참을성 없어서 경찰에 잡혀준 거 알지? 3일 뒤에도 이러면은 나 못 참아. 어이 아저씨, 그 좋게 좋게 좀 갑시다. <clears throat>
야이, 이년아, 이년아, 눈 착하게 안 떠?
야, 애 잡겠다. 거기까지 해. 어이, 신핑. 내가 잡혀오기 전에 남편으로 곰국 끓여서 먹고 왔는데 그 맛이 요즘 그리워. 무슨 말인지 알지? 너 통과냐? <laughs>
왜 이렇게 소란스럽습니까?
아, 네. 거의 다 끝났습니다.
형. 제가 오늘 교도관끼리 얘기하는 거 들었는데 3일 뒤에 우리 구치소 사형수들 전부 다 좋은 곳으로 이감된대요.
좋은 곳?
네. 드디어 정부 새끼들이 우리 범죄자 인권에도 신경 쓰기 시작했다는 거죠.
정부가 그럴 리가 없는데. 어제까지만 해도 사형집행 국민청원이 500만 명을 넘었다는 뉴스가 나왔는데 갑자기 좋은 시설이라니.
그래도 절대 대한민국에서는 사형 집행 안 하는 거 아시잖아요. 잘하면 형 누명도 벗을 수 있을 것 같아요. 3일 뒤에 거기 가시면 재심 청구 한번 해보세요.
자, 빨리빨리 타세요.
어? 형도 오셨네요. 저 동부구치소에서 형이랑 같은 방이었는데 기억 안 나세요?
아니 너 그때 나가기로 돼 있던 거 아니었어?
나갔죠. 나갔는데 막상 너무 열이 받아서 신고자 새끼 찾아가지고 홧김에 얼굴에 염산 좀 뿌렸더니 판사 새끼가 사형 때리네요.
아니 이게 뭐야? 시설 좋은 데로 옮겨준다더니 위에 벽돌은 또 뭐고 우리한테 노역시키려는 거 아니야? 법치국가에서 막 이래도 돼?
여러분 잠시 주목해주세요. 금일 오전 대통령께서 발표하신 내용입니다. 올해부터 개정된 헌법의 내용으로 제37조 3항이 새로 추가되어 기존에 있던 2항에 자유와 권리의 본질적인 내용을 침해할 수 없다는 조항이 사형수들에게는 적용되지 않게 되었습니다. 현재 대한민국의 생성 가능 인구가 줄어들고 있고 더 이상 집행하지 않는 사형수들의 관리 비용을 감당할 수 없게 되어 정부는 지금 즉시 교정 교화가 완료된 사형수만을 석방하고 나머지 전부는 사형을 집행하라는 지시가 내려왔습니다. 따라서 저희는 여러분을 빠르게 사회에 적응하여 성실한 납세자로 살아가는 모범시민을 만들기 위해 한 가지 프로그램을 준비하였습니다. 프로그램을 통과한 재소자는 그 즉시 석방되어 사회로 나갈 것이고 통과하지 못한 재소자들은 이 프로그램의 커리큘럼에 맞춰 전부 사형이 집행될 것입니다.
형, 저게 무슨 말이에요? 그러니까 지금 우리들 사형을 집행하겠다는 거예요?
이런 미친 새끼들이 있나? 자유와 권리가 없다고? 좋아, 난 나갈 테니까 어디 한번 막아봐라. 대신 내 몸에 털끝 하나 손대는 새끼 있으면 모가지를 비틀어서 죽여버릴 테니까 그런 줄 알아. 내가 사람만 3명 죽인 종합격투기 선수인 거 여기 알만한 사람들 다 알지? 총을 쏜 거야? 진짜 죽였어? 어떻게 된 거야?
더 이상 소란을 피우거나 혼잡을 야기하는 행위는 일체 허용하지 않겠습니다. 자, 그럼 프로그램을 시작하겠습니다. 여러분이 사회의 일원으로 살아감에 있어 가장 필수적인 요소는 직업활동입니다. 이곳에서 석방되어 나간다 해도 직업이 없다면 경제활동이 어려워질 것이고 그럼 다시 범죄를 저질러 교도소에 들어오는 쓰레기 같은 인생만 반복하게 되겠죠. 첫 번째 프로그램의 주제는 사무직입니다. 5분 안에 둘씩 짝을 지어주십시오.
형, 우리 같이 할까요? 형, 나 알잖아. 어릴 때 3년 동안 보이스피싱 회사에서 일한 거. 나 거기서 완전 사무직이었거든.
잠깐만, 저기 봐봐.
사무직이라는 주제에 맞는 게임으로 한컴 타자 연습을 준비하였습니다. 짝이 지어진 두 명은 저 두 개의 모니터 사이로 서로 등을 맞대고 앉아 의자에 있는 수갑을 발에 채우시고 키보드를 무릎에 올려놓으시면 됩니다.
형, 나랑 할 거지? 형도 저기 있는 저 할아버지보다는 내가 나을 거 아니야.
민기야, 넌 다른 사람이랑 해라.
엥? 형! 형!
어르신, 저랑 같이 짝 지을까요? 응? 아, 그럴까? 아, 나도 소시적에는 소동타자기 좀 쳤었어. 혹시 키보드는 써본 적 있으십니까? 키보드?
아니, 손주놈 킥보드는 내가 타봤는데. 아, 죄송합니다. 그러면 다른 사람하고.
자, 모두 짝을 지으셨으면 게임을 시작하겠습니다. 아직 짝을 짓지 못한 분들은 본인과 가장 가까이 있는 사람과 자동으로 짝이 됩니다.
씨발, 좆됐다.
모두 말씀드린 대로 모니터 사이로 들어가 앉아주시기 바랍니다. 게임의 룰을 설명해드리겠습니다. 게임이 시작되면 지금 여러분의 머리 위에 매달려 있는 돌이 내려올 것입니다. 일정 지점까지 내려오게 되면 돌을 묶고 있는 줄이 끊기게 되고 돌은 여러분의 머리로 떨어지게 될 겁니다. 모니터에 나오는 단어들을 빠르게 입력하면 돌이 내려오는 속도를 늦추게 되고 제한 시간이 지날 때까지 돌이 끊어지지 않는 팀은 통과하게 됩니다.
뭐? 저 돌에 맞으면 즉사하는 거 아니요?
걱정 마요. 그래서 제가 패드 치는 거 하나는 자신 있으니까요.
씨발 이게 뭐야? 키보드가 왜 이따위야?